근데 잡았어? 그치? 어디를 가야 될까요? 저도 모르겠네요. 머니까 간, 아, 몰라. 그러네, 이천 미터 되겠네. 우씨. 그럼 내가 맨날 하는 플레이로 할게. 우리 애, 애들이랑 같이 하는, 어, 어. 아, 클러 쪽에 차가 있어야지 가능한데. 모르겠어. 아씨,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차. 수지? 차를 타고 밀타를 갑시다. 네. 앞에 보, 로드킬! 빵. 아, 내가 맞냐? 아, 난 리지를 타고 버기가 더 빠르긴 하지만. 아, 저번에 재밌던 거 있었는데. 뭐지? 아, 맞아. 팀원이 보급을 먹으려고 버기를 타고 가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내가, 아, 짜! 뒤늦게. 아니야, 내가 뒤늦게. 뭐지? 유이지를 타고 가고 있었지. 근데 그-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 내가 유이지로 뭐지? 버기 받아쳐가지고 그 캐릭터가 튕겨내진 거야. 그래서 그분 캐릭터 튕겨내져가지고 애따 빨리 먹고 <laughs> 튀었지. 아, 근데 나 그럴 줄 몰랐어. 근데 재밌었어. 아, 아, 뭐? 아, 좋았어. 그치. 나한텐 개꿀이지. 아이, 또 뭘. 에헤이, 에헤이. 제가요? 저 못하는데요. 아, 음, 아니야. 좋았는데? 음, 와우, 와우. 장난해? 또 며칠이죠? 구 일. 아, 구 일. 아, 미쳤네. 면접이네. 나이스. 조, 좋았어. 고등학교 다니고 있지. 그치? 응?
응. 네? 네? 아, 진, 어? 에? 에? 그, 겜톡방에서 열아홉 살 아니셨어요? 아, 진짜로? 누구지, 그 사람? 뭐지? 누구지? 그 사람은? 아, 헷갈렸나, 다른 분이랑? 어, 아, 다른 카톡방인가? 아, 푸딩인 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하. 저도 엠포가 아니어서. 에, 템, 템. 좋았어. 참 좋은 소리네. 고등학교 인문계 갔었어. 특성 갔었어. 뭐 갔었어. 그렇구나. 아, 그러시구나. 아, 어떡하지? 아이, 어, 뭐, 면접 보러 가야 돼서. 아, 에, 템. 아, 너무 무서운데. 에, 특성화고여서. 내가 왜 조질 것 같지? 개 무서워. 아, 이거 소리 안, 못 끄나? 내 목소리 들려? 아, 전화 와. 개빡쳐. 아, 안 받을 거야. 아, 그냥 안 받고 싶어서. 끊겼다. 개꿀띠.
이 시간에 맨날 자니까 뭐 잔다고 알겠지 뭐. 그냥 이거
I got supplies.
드시러 오세요. 여기 템 좋다. 아니네. 어, 좋네. 아, 근데 내가 엠포가 아니, 아이씨. 에이알이 아니구나. 큐. 소음기? 갑자기? 없는데요? 아, 총, 총. 대탄은 있어. 우와, 에이알도 아닌데 대탄 들고 있는데. <laughs> 아, 어디였지? 창고가 아니고 저 앞에 여기요.
Enemies ahead!
어, 스물한 살. 어. 뭐지? 네. 어, 그 앞에 집이요. 주황 색깔. 그 배, 아, 네. 보급. 응. 이백오십 방향. 농장인데? 어, 어, 가볼게. 알겠어. 아, 오늘 크루전 잘할 수 있겠지. 한 방 했는데. 뭐 있는데. 내가 가볼게. 아, 이 집 말고! 왜 여기 털고 있어? 뒤에 집, 뒤에 집. 뒤에 초밥집 옆에, 왼쪽. 아, 뭐야, 이거. 아, 길 왜 이래. 아, 기껏 들어왔는데 있다고네. 거기 말고요. 이 집이요. 아, 아, 좀 바보였다. 여기 있어요. 허공에서 섀도우 복싱하기 잼. 아, 답 안 해야겠다. 괜찮다.
아? 아니야. 어, 여기 올라가야지. 아, 맞아. 나 보급 먹으러 간다. 네. 이미 버렸네. 아, 아. 차 소리가, 다른 차 소리가 났는데 아니겠지? 이 차 소리겠지? 아, 이 차 소리인가 봐. 뚠뚠뚠뚠뚠뚠. 저쪽. 차가 있는데? 차가 있잖아. 그러네. 로드킬 시도해볼게. 아, 미안해. 아, 미안해. <laughs> 미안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길리 하나 있어요. 술탄. 아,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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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해요. 죽었어? 잘했어. 미안해. <laughs> 어, 좋았어. 관전 모드. 헤드. 하나 길리였어. 설마 막 애따비고 막 그런 거 아니죠? 아, 밑에 보면 애답이 있을 수도 있어. 그치? 에미사고 쓰는구나. 아, 그래?
아, 아, 난 잘 안 써. 아, 놔, 놔, 놔? 미친? 아, 씨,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개거진데 시즌 그리팅 떴어. 아, 앞에 버기. 오른쪽에. 아, 왼쪽, 왼쪽. 지나갔어. 와, 시그가 떠버리네. 와. 아, 씨엘씨. 깜짝아. 그럼 잠깐만. 에이, 없겠지. 비토빈. 아, 떴네. 아, 떴네. 아, 아, 극혐. 개극혐. 앨범 이게 식으면은, 아, 오만 원 깨지겠다. 잡을 수 있어! <laughs> <laughs> 결착해. 와, 나 킬 하나도 안. 아, 킬 점수 떨어.